자, 2, 3주기 지금 보면 원자 가전자 수가 지금 3개에서 7개까지 가기 때문에요. 2, 3주기에 BCNO4 혹은 RG, PS, 염소 이 중에 이제 얘들이 있겠죠. 자, 지금 세모가 원자 가전자입니다. 자, 근데 중요한 게 이온화 에너지인데요. 자, 이온화 에너지가 증가했다가 감소 또 증가합니다. 자, 이온화 에너지를 할 때는 번호를 하나 줄여서 생각하면 되는데요. 예를 들어, 자, BCNO4다. 그러면 이 이온화 에너지니까 번호를 하나 줄여서 생각을 해볼게요. BCNO, NO 이래 되죠. 그럼 베릴륨, 그 다음에 CNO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감소, 만약에 같은 주기를 고르면, 자, BC나 OF를 여기에 같은 주기를 고르면 감소해야 돼요. 근데 지금 둘 다 보면 증가하죠. 자, 이런 그래프 같은 주기라면 이렇게 나타내는데 지금 같지 않기 때문에 바로 다른 주기라는 거고요. 자, 그렇다면 얘 같은 경우는 커야 되니까 일단 플루오린이죠. 자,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작아야 되니까 자, 이렇게 고릅니다. 큰 거는 2주기에서 고르고요. 작은 거는 3주기에서 고릅니다. 그러면 알루미늄, 탄소, 그 다음에 S 이까지 골랐어요. 자, 여기가 문제인데요. 자, 얘 같은 경우는 그러면 번호를 하나 줄여서 생각하면 얘가 6번이니까 붕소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여러분이 탄소라고 생각을 했어요. 자, 이게 탄소라고, 자, 질소라고 생각을 했어요. 질소라고 생각을 하면 번호를 하나 줄이면, 자, 탄소인데요. 그러면 이거하고 B하고 C 중에 이온화 에너지가 C가 더 크죠. 따라서 이게 아닙니다. 그죠? 자, 이게 아니고 여기는 질소가 아니라 바로 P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골랐습니다. 알루미늄, 탄소, 그 다음에 인, 황, 그 다음에 플로린. 자, 요런 거 헷갈리니까 지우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찾았고요. 자, 원자, 가전자의 유효핵전하죠. 자, A는 알루미늄이고 C는 P니까요. 자, P가 더 큽니다. 같은 주기에서. 자, B하고 E는, 자, B하고 E는 2주기 맞고요. 1 이온화 에너지인데요. C가 바로 P고요. D는 S입니다. 따라서 P가 더 크죠. 따라서 답은 니은과 디귿입니다.